수술 후 눈에 발생할 수 있는 염증을 예방하기 위해 항생제, 소염제 등 안약을 처방받은 대로 잘 점안해 주어야 하고, 인공수정체 탈구 예방을 위해 눈에 외부 충격이나 압력이 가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. 또 고개를 앞으로 숙이거나 엎드려 자는 등의 행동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수술 후 4주간은 금연 및 금주를 해야 합니다. 또 환자분들께 2개월 동안 과음은 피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가벼운 운동 및 골프는 수술 4주 후에, 수영, 헬스와 같은 운동은 최소 2개월 후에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외출 시 선글라스와 모자 등으로 눈을 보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잠을 자는 동안 무의식적으로 눈을 비빌 수 있으므로 이를 방지하기 위해 수술 후 일주일간 안대를 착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 백내장 수술 후 2주 동안은 수술한 눈에 물이나 비누 거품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